삼 일간 굶으면 얼마나 잘 빠질까? 일 일차 아침엔 간단하게 어깨 운동하고 점심으로 물 한 잔 먹었는데
아, 몰랐는데 옛날 소세지 냄새 엄청나네 이거. 여기다 라면 하나 넣어 먹으면 딱 좋겠다.
비가 많이 와서 저녁물 먹기 전에 자전거 한 시간 타고
와, 라면을 넣으라니까 진짜 라면을 넣네. 점심은 참을만 했는데 야, 이거는 좀 참기 힘들다. 와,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젓가락만 먹으면 좋겠다.
이 일차에는 그나마 힘있을 때 하체 운동하고 편의점에서 물 한 병 사서 유산소 사 킬로미터 한 다음 돈가스를 먹으러 가는데
내 앞에다가 놓으니까 냄새 미쳤다 씨. 그냥 이거 찍어서 먹고 싶다 씨. 와, 씨, 냄새 <laughs> 미쳤다 진짜. 한계 체험이다, 한계 체험. 어, 야, 그치. 돈가스는 김치지. 아유, 오늘따라 물이 맛이 없다.
저녁 먹기 전엔 간만에 인터벌을 했는데 아주 그냥 죽겠더라고요.
저녁은 소고기 드시네. 와, 냄새 지린다. 달리기 하고 와서 그런가 난이도 개헬인데, 참기 난이도.
삼 일차에는 영혼까지 탈탈 털어서 등 운동하고
나 물 먹고 나서부터 되게 잘 차려 먹는 것 같다. 맛있는 거 위주로. 아, 이거 이거 미쳤다. 내가 이거를 <laughs> 못 참고 한 입 먹어야 끝나는 그런 건가?
이쪽으로 냄새 맡아볼게.
와, 씨.
이렇게 삼 일 동안 물만 마시면서 먹방 보다 보니까 삼 일 만에 얼굴이 개빠지고 몸무게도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더라고요.